네, 김영입니다. 유튜브 수익이 오늘 새벽에 들어왔는데 제가 하루에 이 카톡 메시지가 막 적게는 수백 개, 이 많게는 막 수천 개가 <laughs> 들어오다 보니까 그걸 못 봤어요. 못 보다가 이제 오후 늦게 이제 확인해서 101불을 받았습니다. 101불. 그러니까 100불이 안 되면 안 보내줘요. 100불 안 되면. 그래서 100불이 넘어가면 이제, 그러니까 매달 100불이 넘으면 매달 보내주고, 안 되면 계속 이렇게 누적하고 있다가 이제 100불이 넘으면 이제 보내주는데, 뭐 아시다시피 지금 시청률이 뚝 떨어졌잖아요. 시청률이 뚝 떨어져 가지고, 앞으로는 이제 언제 <laughs> 100불을 찾지 몰라요. 그러니까, 아무튼 뭐 지난달에는 안 나왔고, 지지난달에 나왔나? 하여튼 그랬고, 지난달에 안 나왔죠. 그리고 이번 달에 이제 100불이 나와서 <clears throat> 이제 수수료 떼고 뭐 이거 하다 보니까 13만 원, 예, 13만 원이 들어왔어요. 13만 원이 들어와 가지고, 평소에 그 제가 어려운 그 우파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 좀 상대적으로 어려운 분들 좀 신청 좀 해라. 그러면 이제 처음에는 10,000원씩 이렇게 지급하다가, 생각보다 좀 적더라고요. 숫자가 신청하시는 분들이. 그래서 2만 원 드리다가 어떤 경우는 뭐 3만 원 드린 적도 있고 그랬는데, 그 이제 계속 받아보니까 이제 대체로 이제 그 이게 정해져 있어. 그 신청하시는 분들이. 그래서 주로 이제 2만 원 선으로 이렇게 해서 이제 지급을 했습니다. 근데 이번에는 이제 액수가 워낙 작아가지고, 작아도 뭐 그렇게 보낼 수 있는 분들한테 2만 원씩 보내고, 그리고 조금 부족한 이제 그 평소에 보내던 분들한테 조금 부족한 돈이 너무 작으니까 그래서 제 돈 조금 보태가지고 아무튼 다 보냈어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그동안에 이제 171만 원을 이제 다 이렇게 나눴고, 저는 뭐 안 가져가요. 안 가져가. 이거 뭐 제가 약속한 거기 때문에 저는 할 수밖에 없다. 이걸 이제 제 가까운 지인들은 주지 말고 다 그냥 뭐 돈도 없는 사람이 뭘 자꾸 이렇게 나눠주려고 그러냐. 그냥 써라. 쓸 일도 많은데 쓰고. 그리고 이제 이게 또 내년에 제 종합소득세 신고할 때 올해 폭탄 맞았잖아요. 아주 무지무지한 큰 돈을 <laughs> 폭탄을 맞았는데, 지금도 이제 그 돈을 갖고 있는데 뭐 그런데 보태 써라 그러는데, 이제 유튜브 수익도 내년에 이제 종합소득세 신고할 때 이제 다 놓아야 된다는 거예요. 그러면 또 돈 내야 되는데 이게 다 나눠줘 버리면 어떻게 하려고 그러냐. 그래서 이제 그렇게 이제 공개도 하지 말고 그냥 다 그냥 가져라. 그런 말씀을 가까운 지인분들은 그렇게 말씀하시는데, 저는 제가 초기에 유튜브 수익은 전액 다 나누겠다 이렇게 했기 때문에 제가 뭐 쓸 수도 있지만 그러면 안 된다. 한 번 약속하는 건 지켜야지. 그걸 뭐 쪼잔하게 그걸 자꾸만 욕심내면 안 돼. 욕심내면 안 돼. 그래서 저는 뭐 욕하든 말든 그냥 유튜브에서 들어온 거는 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봐줬기 때문에, 광고로 봐주셨기 때문에 이게 나온 거니까 앞으로도 지속할 생각이고, 부족하면 제가 그냥 내면 되는 거지. 제가 뭐 다른 돈으로 내면 되는 거지. 그까짓 거 뭐. 예? 아무튼 171만 원을 그동안에 나눠드렸고, 이번에 또 13만 원을 나눠드렸으니까 184만 원을 이제 나눠드린 셈이 된 거예요. 오늘까지 해갖고 184만 원이 작은 돈일 수도 있고, 저처럼 돈 없는 사람은 뭐 나름 많이 쓸 수 있는 돈인데, 아무튼 이 184만 원이라는 돈은 이게 구독자가 얼마큼 많이, 시청자가 구독자가 얼마큼 많이 봐야 되냐면, 제가 이런저런 거 다 계산해 보니까 대략 한 번 유튜브를 한 번 시청하잖아요? 그러면 1원이야, 1원. 1회 1원. <laughs> 그러니까 한 사람이 두 번 못 보잖아. 두 번 봐도 한 번밖에 안 찍히니까. 그러니까 184만 명이 본 거야. 184만 회를 본 거예요, 말하자면. 회. 회. 184만 회. 어마어마하죠? <laughs> 요즘은 뭐, 원래, 오늘은 뭐, 오늘 아침에 올린 거는 뭐, 100명밖에 안 보고 막, 어제 올린 건 250명 보고 막 이랬는데, 뭐, 세상에 뭐 볼 때도 있고 안 볼 때도 있고 그런 거죠. 뭐. 저는 뭐 그런 거 뭐 개의치 않고, 제 유튜브를 통해 가지고, 정말 요만큼이라도 뭔가 깨달음을 얻어서 그걸 통해 가지고 삶의 질이 조금이라도 높아지는 분이 계신다고 한다면, 그걸로 저는 만족한다. 만족이라는 게 별거 아니라고 그랬잖아요. 이 발모가지에 그 물 차는 게 만족이라는 게, 해변가 가가지고 뭐 물 이만큼 차면 그건 위험하다 그랬잖아요. 해변가 가가지고 물 발목 정도 차면 그게 만족이라는 거예요. 만족은 그게 큰 게 아니에요. 아주 그 시작해서 조금만 차면 그게 만족인 거지. 저는 그 정도면 되니까, 아무튼 지금 184만 명이 보셔가지고 184만 원을 지금 수익을 얻어서 다 뿌려드렸어요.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지금 계속 약속을 지켜가고 있습니다. 정치인들이 요즘에 특히 이제 민주당 좌파 정부에서 계속 돈 뿌리는 것만 좋아하는데, 자기들 돈은 하나도 안 뿌려. 내가 알기로 하나도 안 뿌리는 놈은 못 봤어. 전부 세금 가지고, 어? 남의 돈 가지고. 요즘 뭐 젊은 친구들이 다 그냥 이제 화를 좀 내야 되는 거예요. 자기들 결국 세금 내가지고, 그 다음에 자기들이 벌어가지고 다 세금 내서 빚을 갚아야 될 친구들이니까 정말 젊은 친구들이 화를 많이 내야 된다. 왜 남의 돈 가지고 생색을 이렇게 내냐. 저도 돈 쓰기 대장이잖아요. 저도 뭐, 저는 100도 1000도도 쓸 수 있어, 1년에 그냥. 예? 내 돈 아니면 뭐 쓸 수 있지. 근데 그 돈이 쓰는 건 쉽지만 나중에 그걸 갚으려면 어떡할 거예요, 이거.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함부로 안 하지만, 정말 정치인들도 같이 좀 이렇게 도네이션 하는데 같이 좀 동참했으면 좋겠다. 제가 이거 이렇게 몇 분 되진 않지만 이렇게 할 때마다 정치인들 좀 동참하고 민주당도 좀 동참하고 대통령도 좀 동참해라. 아무리 원래 알려놔도 아마 알아. 제 유튜브를 보는 친구들이, 정치하는 친구들이 그래도 나름 있는데 안 알려주는 것 같아. 왜? <laughs> 굉장히 이렇게 요구도 먹고, 요구도 먹기 딱 좋거든. 그러니까 이제 그냥 입 닫고 가만히 있는데 결국은 우리가 지금 뭐 요번에 또 10만 원 준다고 하잖아요. 10만 원을 받으면 2, 30만 원 갚아야 되는 거예요. 공짜라는 건 하나도 없다. 그러니까 정치인들이 아마도 시간 조금 더 지나면 아마 땅을 치고 후회할 일이 있을 거다. 왜? 우리 후배들이, 우리 미래 세대들이 가만히 있겠어요? 이 천하의 이 강도 같은 놈들이 따로 없었다. 어? 상점에서 물건 좀 훔치는 건 아무것도 아니야. 이거는 뭐 공금을 훔친 거 아니야? 공금을. 나라 돈을 다 훔쳐가지고 다 생색내는 데 쓰고 지들 권력 유지하는 데 쓴 거 아니에요. 나중에 다 평가받을 거다. 두고 봐라. 그렇게 평가를 받기 전에 정신 좀 차려서 자기들도 돈이 좀 있는 거 생기면 그걸 좀 나누는 그런 문화를 만들면서 성찰하는 그런 시간이 있으면 좋겠다. 이런 말씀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